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존버입니다. 어, 제가 저번 주에는 영상을 하나밖에 올리질 못했는데 어, 굉장히 너무 바빴어요. 너무 바쁘고 몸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어, 하나밖에 못, 못 올렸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래도 어, 욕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오히려 쉬고 오시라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굉장히 어, 힘이 됐습니다. 여러분 어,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는 제가 조금 어, 바쁜 게 좀 없어졌기 때문에 최대한 영상을 좀 올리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관심 종목을 함부로 좀 드리기가 굉장히 좀 애매한 그런 시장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적극적으로는 어필을 못하고 그나마 조금 괜찮아 보이는 애들을 조금은 소개를 시켜드리되 웬만하면은 현금을 보유하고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이론과 피보나치 황금비율, 보조지표, 재료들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이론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이죠? 아마 아직까지도 이 존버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진짜 존버는 어, 굉장히 잘하세요. 저보다 더 존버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 저희가 삼만 천 원에서 아마 삼만 이천 원 사이로 여러분들이 아마 매수를 좀 하셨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사만 원에도 팔지 못하고, 그리고 나서 팔, 파신 분도 계시겠지만 일단은 쭉 하락을 이제 해서 이제 바닥을 거의 만 구천칠백오십 원을 찍고 다시 한번 올라와서 이 저항대를 뚫으면서 이렇게 갑자기 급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지금 오미크론이 지금 퍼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 스푸트니크 라이트에 대한 계약 공시가 나오면서 상승을 좀 많이 했습니다. 한 천육백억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얘가 일단은 삼 개월치 물량입니다. 삼 개월치 물량이고 추후에 더 이제 기간에 대해서는 뭐 합의를 해서 이렇게 결정을 할 사항이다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얘네가 만약에 내년까지 계약을 연장을 하게 된다면은 얘네 시총에 버금가는 거의 매출액이 나오겠죠, 여러분. 그러면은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의 가치는 어, 상승을 할 거고, 그리고 플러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이 오늘 이 공시는 스푸트니크 V가 아니고요, 라이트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V에 대한 공시도 빨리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뭐 지금 들어와도 되냐 이게 궁금하실 거잖아요. 저는 음, 지금 갭도 거의 없고요. 뭐 나쁘지 않아서 저는 뭐 오케이. 그 대신 그 대신 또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올 수 있는데 그거를 극복을 하셔야 되고, 이런 공시가 더 나올 때까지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존버를 할 수 있는 분들만 어, 하시는 거를 저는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셨죠? 지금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은 어, 그렇게 매동 자체는 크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예. 그러나 이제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가 야, 우리는 이제 유령회사가 아니야. 우리는 매출로 보여줄게. 이렇게 어, 지금 오늘같이 어, 열심히 공상, 공장도 짓고 계약도 하고 잘 하고 있으니까 뭐 지켜볼만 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케이에이치이엔티입니다. 케이에이치이엔티는 제가 가끔씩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이제 공시를 보면은 별로 특이사항이 없어요. 없는데 역시나 일단은 어, 주가가 하락을 계속하고 있고요. 어, 지금 상황에서 일단 도치가 하방에서 한번 요렇게 나와줬다는 거는 뭐 이런 식으로 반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여기 갭 사이 요 정도 매물대와 매물대 사이 정도는 움직여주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데, 현재로서는 얘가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뭐 얘가 갑자기 상승 반전이 나올 확률은 매우 작다. 그러나 지금 공시로 봐서는 현재 뭐 나온 것도 별로 없고요. 그리고 종목별 투자자도 한번 케이에이치엔티를 보시면은 갑자기 이제 전환사채 물량이 거의 안 나오고 있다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가 어디까지 밀지 모르겠는데 현재 이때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얘를 손절을 안 했다 라고 한다면은 뭐 저라면 그냥 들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내려가나 보면서 네. 언젠가는 한번 해먹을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네. 그래서 케이에이치엔티, 케이에이치엔티는 제가 자주자주 영상을 안 올리더라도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딱히 할 게 없고요. 뭐 그나마 지켜본다고 한다면은 뭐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지켜주거나 아니면 전환사채 물량이 나오는지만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케이에이치엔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산퓨얼셀입니다. 두산퓨얼셀은 뭐 지금 두산중공업이 유상증자하고 난 다음에 두산주들이 뭐 일제히 별로 좋진 않은데, 뭐 그나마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오늘 어 급락을 한번 했다가 다시 보합권으로 마무리를 좀 해줬습니다. 그나마 다행히 다행히 마무리 해줬고요. 지금 현재 주가 자체를 보게 되면은 그나마 이렇게 쭉 한번 연결을 해보시면 이렇게 저항, 저항, 지지, 그리고 뭐 저항, 지지, 저항, 지지, 그 다음에 뭐 저항, 지지 이런 부분에서 일단은 양봉 위로 올라오면서 그래도 괜찮은 모습을 뭐 보여주고 있고, 뭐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지금 현재로서는 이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다 꺾였어요. 이 꺾였기 때문에 얘가 확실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일목균형표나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두산퓨얼셀 자체가 회사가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굳이 내려간다 하더라도 뭐 약간 보통의 손절선보다는 조금 어 넓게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한 사만 오천 원 선 정도까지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현재 보조지표도 골든크로스가 이제 뭐 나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스토캐스틱에서 올무를 한번 그렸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바닥 찍고 올라가는지 이번 주 계속 지켜보도록 하시죠. 뭐 오늘만 봐서는 종목별 투자자 매동도 뭐 나쁘지 않고요. 차트 자체도 그렇게 크게 나쁜 게 없으니까 뭐 얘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coughs> 두산퓨얼셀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엑세스바이오도 제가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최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은 일단 홀딩을 해봐라 라고 말씀드렸고, 얘가 깨긴 했는데 여러분 잠시 깨고 올라온 거예요. 이 종가 자체로 보면은 이 최저점보다는 다 높거든요. 그래서 맞나요, 여러분? 최저점이 만 오천백 원이죠. 지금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만 오천이백 원이고, 얘도 뭐 만 오천사백오십 원이고, 뭐 크게 뭐 백 원, 이백 원 내려갔다고 바로 손절, 칼 손절을 치시는 분들은 극히 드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얘는 상승을 어느 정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이 정도 뭐 이런 주식에서 이 정도 수익 났으면은 뭐 그대로 그냥 익절하고 빠이빠이 해줘, 해주셔도 됩니다. 왜냐면 얘가 여기서 양봉이 뜨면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건드렸다면은 어 좋았겠지만, 현재 이렇게 저항대를 넘지 못하고 일단 내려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성은 있어요. 아셨죠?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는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는 뭐 좀 더 지켜봐도 된다. 그 대신에 익절하신 분들은 뭐 바로 들어가시지 마시고, 얘가 어느 정도 이제 갭을 메꿨다, 한 만 육천 초반대 정도까지 찍고 반등의 기미가 보인다면 그때 다시 한번 노려보시고, 그 전에는 그대로 일단 현금 보유하세요. 왜냐하면 일단 음봉이 나오면서 오늘 상승을 했지만 어, 어느 정도 물량을 좀 넘겼다고도 좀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예요. 아셨죠? 특히나 전환사채를 또 발행을 했거든요. 이제 저는 어, 제 유튜브에서 씨비, 이 전환사채를 자주 다루는 종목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엑스티로 굉장히 피를 많이 받, 받기 때문에 어, 이제는 어, 잡주보다는 조금 어, 실적주나 괜찮은 애들을 어, 노려보고 싶어요. 아셨죠, 여러분? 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는 이대로 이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팅크웨어입니다. 팅크웨어도 제가 월요일에 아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얘가 하락을 좀 했어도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얘가 파동으로 보게 되면 C, 그리고 뭐 일, 그리고 이렇게 뭐 이 파가 되겠죠, 여러분. 그러고 나서 이렇게 삼 파, 그리고 이렇게 뭐 사 파, 오 파라면은 전고점을 넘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로서도 고점을 나쁘지 않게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올리고 있고, 얘가 어느 정도 지금 이십일 선도 지켜줬고, 뭐 크게 나쁜 사, 나쁜 상황이 없어서 얘는 지금 뭐 손절을 고민할 정도는 아니다. 아셨죠? 그리고 얘가 만약에 COVID가 나오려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더 상승을 하고 거래량이 좀 나와줘야 돼요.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여기서 급등이 나올 확률이 급락보다는 많지 않나 라고 일단은 생각을 좀 합니다. 저는 지금 기관 뭐 외국인 뭐 매동 자체도 크게 나쁜 거 없고 뭐 전혀 추세적으로도 죽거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대로 저는 홀딩을 하고 어 가야 될 것 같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팅크웨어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티움바이오입니다. 티움바이오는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말씀드리는데, 얘는 그냥 차트 자체적으로 이백사십일 선을 지금 사이에 두고 박스권을 좀 그리면서 횡보하는 애라고 지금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약간 선취매를 조금 좋아하는 그런 약간 변태적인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맨날 이렇게 처물렸다가 나중에 올라간 애들이 좀 많았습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 중에. 그래서 얘도 일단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특히나 티움바이오는 어, 파이프라인이 좀 많아요, 여러분들. 파이프라인이 많습니다. 일단 얘는 뭐 여성들 어, 자궁 쪽 이제 임상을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마 이 에이 상을 진행을 하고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티움바이오를 어, 좀 공부를 해보시면은 뭐 내년까지 임상이 이제 계획된 게 굉장히 조금 어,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얘도 회사 자체는 크게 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매출이나 이런 거는 안 좋죠, 당연히. 왜냐면은 바이오가 여러분들 실적이나 이런 게 이제 기술 이전이나 매출로 이어지지 않을, 매출에 이어지지 어, 않을 때까지는 네, 굉장히 매출이나 이런 거는 적자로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거는 바이오를 뭐 주식을 하는 사람은 매출 이런 거 얘기를 꺼내면 뭐 신경을 안 씁니다, 여러분. 아셨죠? 제가 저도 지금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바이오는 뭐 매출과 뭐 크게 어, 연관성이 그닥 높지 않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매출과 연관이 좀 되어야 당연히 주가는 상승하겠죠. 근데 그 전까지는 이제 상관이 없다 이거예요. 매수를 하는 데 있어서 매출을 보고 사, 바이오는 매출을 보고 사는 게 아니라 기대감으로 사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 네, 그래서 티움바이오는 지금 한번 눈독을 들어 드려볼 만 하긴 한데, 일단은 거래량이 좀 더 나와줘야 되고요. 뭐 차트적으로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어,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티움바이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어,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그냥 얘는 차트적으로나 지금 계속 우상향하는 그런 차트를 그리고 있어요. 특히나 뭐 매출도 나쁘지 않을 거고요. 얘는 회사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현재는 지금 약간 삼각 수렴형으로 약간 뭐라고 할까, 그런 식으로 이제 하락으로 갈 수는 있는데, 어찌됐든 지금 얘는 중요한 거는 이백사십일 선을 지켜주고 있다. 요거 그리고 플러스 요렇게 한번 보시면은 얘가 지금 지켜준 라인을 보시면 굉장히 역대급 저항 라인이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 매물대를 받쳐주고 있는 요 부분 딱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오늘 상승하고 좀 내려오긴 했는데, 어찌됐든 지금 백이십일 선도 있고 이백사십일 선도 잘 지켜주고 있고, 뭐 일목균형표 위에도 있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틀 연속 지금 종목 투자자를 보시면은 기관에서 순매수를 하고 있다. 특히 연기금에서. 아셨죠? 그래서 매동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회사도 나쁘지 않고, 주봉, 일봉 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뭐 얘를 차라리 조금 넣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얘를 관심 종목으로 둔다는 건 아니고, 뭐 일단 차트가 그나마 좀 괜찮아 보이는 애들을 일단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제가 좀 약간 조정받고 있는 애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데, 원래로 이제 뭐 단타나 이렇게 짧게 스윙을 하시는 사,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 주가 자체가 상승을 좀 하고 있는 애를 건드리는 게 더 좋아요. 원래는. 아셨죠? 요거는 어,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원래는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차트를 좀 보면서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고 녹화를 해야 되는데, 워낙 지금 좀 급하게 찍다 보니까 영상 중간중간에 횡성수설한 좀 경향이 좀 많이 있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어, 이번 주도 어, 성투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